안녕하세요. 혹시 치매에 대한 걱정, 마음 한구석에 좀 있으신가요? 우리가 뭐 외국어 공부같이 뇌를 쓰는 활동도 중요하다고는 하지만요. 아주 기본적인 거 있잖아요. 바로 잠이요. 이 잠이 뇌 건강, 특히 치매 예방에 아주 결정적일 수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헬스조선의 잠만 잘 자도 치매 예방할 수 있다. 이 기사를 중심으로 해서요. 이 흥미로운 내용을 좀 자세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잠자는 동안 우리 뇌에서 도대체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지, 또 그게 치매 예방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잘 잘 수 있는지, 네, 그런 구체적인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잠이라는 게 그냥 쉬는 게 아니고 뇌를 지키는 아주 적극적인 활동이라는 거, 이거 정말 중요하지 않겠어요? 우리가 잠을 푹 자야 하는 이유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은 특히 뇌 청소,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춰보죠. 기사를 보니까요. 잠자는 동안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으로 꼽히는 그 아밀로이드 베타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해로운 단백질들이 뇌에서 청소된다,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. 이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?
네, 그게 바로 뇌 안에 있는 아교임파계, 영어로는 glymphatic system, glymphatic system이라고 하는데요. 이 아주 놀라운 시스템 덕분입니다. 우리가 잠들면요, 마치 도시의 그 밤사이 청소 시스템처럼 작동을 해요. 뇌 척수액이 뇌 속 깊숙이까지 더 활발하게 흘러 들어가면서 낮 동안 쌓였던 노폐물들을 싹 씻어내는 거죠. 분당서울대병원 윤창호 교수님 설명에 따르면 이 과정 자체가 치매나 파킨슨병 같은 퇴행성 뇌질환을 막는 아주 중요한 방어 기전이라고 합니다.
와, 그 이론으로만 듣던 뇌 청소가 실제로 관찰까지 되었다는 게 이게 정말 흥미로운데요. 윤창호 교수님하고 카이스트 배현민 교수님 공동연구팀이 개발한 무선 근적외선 분광기라는 장비 덕분에 이게 가능했다고요?
장비가 아주 핵심이었어요. 건강한 성인 41명을 대상으로 이마에 그 장치를 부착해서 뇌 속 체액 흐름을 실시간으로 들여다봤거든요. 그랬더니 깨어있을 때보다 잠이 들어서 비렘 수면, 그러니까 깊은 잠 상태로 갈수록 전두엽의 수분량이 눈에 띄게 확 증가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이건 뭐냐면 깊은 잠을 잘수록 뇌 세척 활동이 훨씬 더 활발해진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.
오, 깊은 잠일수록 그렇군요.
네. 그리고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이 있었는데요. 잠든 직후에 찾아오는 첫 번째 깊은 잠 주기 있잖아요.
네.
그때 이 수분량 증가폭이 가장 컸다는 사실입니다. 그러니까 잠들고 나서 바로 그 초반부, 거기가 뇌 청소의 골든타임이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아, 잠든 직후의 초반부가 골든타임이라니. 와, 이거 정말 중요한 정보네요. 그럼 이 시간을 잘 지키는 게 관건일 텐데, 아, 요즘 너무 덥잖아요. 이렇게 더워서 잠 못 이루는 밤에는 어떻게 이 소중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을까요?
기사에서 몇 가지 좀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던데요. 첫 번째가 자기 전에 시원한 물 한 잔 마시는 거였어요.
네.
그게 단순히 뭐 갈증 해소 차원을 넘어서요. 몸의 중심 체온을 살짝 낮춰주는 효과가 있거든요. 우리 몸은 체온이 약간 떨어져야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더 원활해지면서 잠들기 좋은 상태가 돼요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깊은 잠, 그 골든타임으로 들어가는 걸 도와주는 거죠.
그렇군요. 체온을 낮추는 거.
네. 그리고 두 번째 조언은 습도 조절인데요. 이상적인 수면 습도가 한 50% 정도라고 하는데 이걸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. 아시다시피 습도가 높으면 같은 온도라도 훨씬 덥고 좀 끈적거리고 불쾌하게 느껴지잖아요. 숙면을 방해하니까요. 제습기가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죠.
하긴 습하면 더 덥게 느껴지죠. 아, 그리고 또 열을 많이 내는 전자기기 사용 줄이라는 조언도 있었어요. 자기 전에 한두 시간 전에는 뭐 고성능 컴퓨터나 아니면 큰 TV 같은 건 좀 피하는 게 좋다고요. 이것도 결국엔 침실 온도를 관리하는 그런 차원이겠군요.
맞습니다. 결국 이런 팁들은 다 어떻게든 뇌 청소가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수면 초반의 깊은 잠으로 좀 순조롭게 들어가고 또 그 상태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최적의 환경을 만들자는 데 목적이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쾌적한 침실 환경이 결국 우리 뇌 건강하고도 직결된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면 잠이라는 게 정말 단순한 휴식이 아니네요. 뇌의 필수적인 청소 시간이자 건강을 유지하는 아주 중요한 활동이라는 것. 그리고 특히 그중에서도 잠든 직후의 첫 깊은 잠이 골든타임이라는 사실. 오늘 확실히 알게 됐습니다.
네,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눈 것처럼 뭐 자기 전 시원한 물 한 잔이라든지 적절한 습도를 유지한다든지 이런 아주 사소해 보이는 습관들이 모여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의 소중한 뇌를 지키는 데 큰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.
그러게요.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이 뇌 청소의 골든타임이 잠든 직후라면 어쩔 수 없이 이 시간에 자주 깨거나 수면 패턴이 좀 불규칙한 분들 있잖아요. 예를 들면 갓난아기 키우시는 부모님들이나 아니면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의 장기적인 뇌 건강에는 과연 어떤 영향이 있을지 이 부분은 좀 더 깊은 연구나 탐구가 필요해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도 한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네요.